자, 이 문제의 조건은 이제 에프엑스랑 지엑스를 더한 거의 미분식, 곱한 거의 미분식이 이렇게 나왔대. 그러면 풀이 방법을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어. 일단 첫 번째는 진짜로 얘를 미분해서 에프프라임에다가 지프라임을 더하면 그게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돼요. 또 얘를 미분하면 f' 곱하기 g, 앞에 거 미분 뒤에 거에다가 앞에 거 뒤에 거 미분한 게 삼 엑스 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일이 돼요. 이렇게 놓고 푸는 방법이 있어. 또는 이 양변을 적분해서 푸는 방법도 있을 거고. 그런데 어, 지금 문제가 에프 제로, 지 제로, 에프 일 이걸 구하는 거니까 미분해서 풀어내면 오히려 식이 더 복잡할 것 같아서 이렇게 풀지 않고 양변을 적분해서 푸는 게 조금 더 쉬울 것 같아. 그래서 양변을 부정적분하면 가번 조건은 에프엑스에다가 지엑스를 더한 거는 얘를 적분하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c가 될 거고, 나번 조건은 양변을 적분하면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곱해진 녀석이 나올 거고요. 적분하면 x세제곱 빼기 이 엑스제곱 더하기 x 더하기 c 이렇게 될 건데, 여기 적분상수와 여기 적분상수는 서로 다른 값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얘를 씨원, 얘를 씨투라고 좀 어, 이름을 줬어요. 자, 조건이 에프 제로, 지 제로를 줬으니까 그냥 이 식에다가 영을 한번 대입해 볼게요. 그럼 에프 제로 더하기 지 제로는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씨원이야. 근데 이게 일하고 마이너스 이였거든. 그러면 씨원은, 아, 씨원은 마이너스 일이었네. 그래서 에프엑스에다가 지엑스를 더하면 x제곱 더하기 x 빼기 일이라고 알 수 있고, 마찬가지로 여기다가도 영을 대입해 보면 에프 제로에다가 지 제로를 곱한 게 되고요. 영을 대입하면 없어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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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씨투만 남았어. 그런데 얘가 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이였으니까 씨투는, 씨투는 마이너스 이였네 라고 알 수 있는 거지. 결국 에프엑스에다가 지엑스를 곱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더하기 x 빼기 이 이렇게 된다고 알 수 있을 거야. 자, 이제 얘 곱하기니까 얘 인수분해를 해봅시다. 삼 차니까 당연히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 할 거고요. 일, 마 이, 일, 마 이 이렇게 되지요. 자, 얘가 뭐로 인수분해가 되는가 하고 봤더니 아마 이로 되는 모양이야. 그래서 이, 일은 이, 영 되고요. 이, 영은 영, 일 떨어져서 이, 일은 이, 영 됐어.
그래서 얘는 x 빼기 이를 인수로 갖고요. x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요. 라는 거지. 자, 이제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곱해진 게 이렇게 되니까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하나는 x 빼기 이고 하나는 x제곱 더하기 일이라고 알 수 있는 거야. 그렇게 되면 이거 두 개를 더한 게 더한 게 x제곱 더하기 x 빼기 일 이렇게 될 테니까 아, 둘 중에 하나는 이거, 나머지 하나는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지. 우리가 알고 있는 조건은 에프 제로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 녀석이 아마도 에프엑스인 거고, 그래야 영 대입하면 일이 나오는 거고, 지 제로가 마이너스 이니까 아, 이 녀석이 아마도 지엑스이겠구나. 그래야 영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이제 알 수 있는 거지. 에프 일 값은 이제 일을 넣으면 답은 이가 되겠네 라고 알 수 있는 거지. 그래서 다항함수 에프엑스, 지엑스가 있는데 걔를 미분한 식이 이렇게 됐어요. 진짜로 미분해서 풀 수도 있고 걔를 반대로 적분해서 풀 수도 있어. 그걸 미분해서 풀 것인가 적분해서 풀 것인가를 결정하는 건 주어진 조건과 문제가 미분된 식을 쓰느냐 적분된 식을 쓰느냐를 보고 결정하시면 돼요. 얘는 f', g' 이런 거 아무것도 안 쓰잖아. 그러면 얘는 적분해서 풀라는 문제인 거지. 적분해서 풀 때 주의하실 게 어, 여기 C, 적분, 적분상수 C 값과 여기 적분상수 C 값은 서로 다를 수 있으니까 씨원, 씨투로 놓는다. 요거 조금 첫 번째 주의하시고요. 그 다음에 적분식을 만들어서 에프 제로, 지 제로를 알고 있으니까 영을 대입해서 식을 쓰시면 에프엑스, 지엑스를 더한 게 어떻게 되는지 곱한 게 어떻게 되는지를 알 수 있지. 곱한 거를 인수분해 하시면 이런 식들이 만들어지니까 둘 중에 하나는 이거고 나머지 하나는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는데 거기서 이 조건들을 가지고 찾아가시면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찾으실 수 있지요.